특검법 자체가 보세요. 그러니까 민주당과 정의당이 2명을 추천하면 대통령이 2명 중에 1명을 임명해야 되고 준비기간 20일에 수사기간 70일, 그리고 4명의 특검보, 20명의 파견검사, 40명의 특별수사관, 40명의 파견공무원 이렇게 해가지고 선거기간 내내 특검 수사가 진행된다. 그리고 매일 브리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김건희 이름 석자로 총선을 치르겠다는 민주당의 정략적 의도가 너무나 뚜렷한 법이에요.
네.
그러면은 저 독소 조항은 몇 개를 빼고 한다든지 진짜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연루된지를 밝히고자 하는 목적이라면 선거 후에 하자는 게 뭐가 문제가 되는 거죠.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정치적으로 보더라도 한동훈 비대위원장 입장에서는 너무 심한 법이라는 생각이 들 테고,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더라도 거부감은 좀 줄어들 거 아니겠어요?
예.
명분도 생기고, 더 나가면 거부권 행사한 이후에 다시 국회로 넘어가서 재의결 될 테도 적어도 국민의힘 의원들 입장에서는 찬성표를 던지기 어려운 그런 논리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음, 예.
그런 의미에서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야당에 대해서 재협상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예.